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는요, 우리 돌고래 친구들의 아주 빠른 속도, 스피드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우리 돌고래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으면 멋있게 출발! 자, 여러분들 주목해 주세요. 우리 돌고래 친구들은요, 무려 시속 40km의 속도로 헤엄을 친다고 합니다. 엄청 빠르죠? 자, 여러분들 박수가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박수! 자, 다음은요, 우리 옥토 줄라이의 배영 실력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멋지게 출발! 와, 하얀 배를 보이면서 아주 빠른 속도로 헤엄을 치고 있죠. 자, 여러분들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우리 돌고래 친구들이 자연 속에서 이루어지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우리 돌고래 친구들이 아까 게스트 타임에서 얼마나 사람과 친근한지 잘 지켜보셨을 건데요. 지금부터는요, 우리 트레이너분과 함께하는 돌고래 친구들의 수중 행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트레이너분들, 차차 트레이너, 엄지 트레이너, 멋지게 입수! 자, 우리 트레이너분들이 돌고래 친구와 함께 여러분들 앞쪽으로 지나갈 거예요. 그때 안녕 하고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유란이 무릎에 좀 앉혀줘라.
자, 우리 마크가 출발했고요.
수영하잖아, 수영.
수영 잘해?
어.
거스트도 출발했네요.
나도 가서 여기 일할 거야.
자, 멋지게 출발!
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환상적인 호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멋있죠? 자, 두 번째로 반대로 돌아갈 때는요, 조금 더 여유롭게 배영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춰볼 준비가 되셨죠? 자, 이번에는 배영으로 출발! 자, 한 번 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돌고래 친구들도 아주 귀여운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네요. 자, 아직 수중 퍼포먼스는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돌고래 친구와 함께 어떤 동작을 할지 너무나 궁금한데요. 자, 마크 친구 한 번 더 출발을 해왔고요. 다음에 우리 거스트도 다시 출발! 자, 여러분들 슈퍼맨을 생각해 주시고요. 우리 차차 트레이너 슈퍼맨으로 변신! 와, 여러분들 박수 크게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엄지 트레이너도 변신! 자, 아주 멋진 모습으로 호흡을 맞추고 있어요. 자, 우리 퇴장까지 완벽하게 해보겠습니다.
들어가는 거
어, 괜찮아.
퇴장! 자, 우리 트레이너분들께 박수 크게 부탁드릴게요. 다음은요, 우리 무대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멋지게 생겼죠? 우리 잘생긴 카스 트레이너 입수! 자, 우리 카스 트레이너는요, 조금 더 고난이도 동작을 도전해본다고 하네요. 자, 우리 거스트 출발! 자, 여러분들 무대 중앙을 주목해주세요. 자, 멋있게 잠수!
나 이런 거
잘 봐, 잘 봐.
자, 우리 수중 퍼포먼스의 하이라이트 동작인 로켓이었습니다. 박수 크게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 우리 거스트가 퇴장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안녕!
돌고래가 도와주는 거야?
자, 우리 고생해준 트레이너분들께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부터는요, 우리 돌고래 친구들끼리의 기술 대결에 들어갑니다. 아주 화려한 점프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카메라 준비해 주시고요. 가장 먼저 우리 마크 친구의 티거 점프라는 동작입니다. 물속으로 쏙 들어갔다가 스프링처럼 점프! 다음은요, 우리 세 마리 돌고래 친구와 함께하는 동작입니다. 백 덤블링이에요. 준비됐나요? 출발! 자, 여러분들 박수 크게 부탁드리고요. 다음은요, 우리 마크 친구의 아주 멋진 회오리 점프 도전합니다. 마크, 준비됐으면 출발! 와! 다음은요, 우리 무대 중앙으로 달려가고 있는 우리 차차 트레이너 주목해주세요. 자, 우리 돌고래 친구들이 멋지게 허들 점프에 도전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 옥토 줄라이 동시에 출발했어요. 자, 우리 돌고래 친구들 잘할 수 있죠? 좋아요. 다음은요, 우리 거스트. 우리 거스트는요, 꼬리 힘을 이용해서 물 위를 걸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거스트, 셋, 원. 너무 멋있어요. 와. 다음은 우리 옥토. 옥토 친구의 필살기예요. 옥토 친구의 앞으로 넘는 front flip
근데 필살기가 뭐야?
필살기 잘하는 거.
공중회전 점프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동작이 남았습니다. 무대 중앙에 있는 주황 색깔 공을 주목해 주시고요. 자, 우리 돌고래 친구들은요, 고공 높이 5m까지 점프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박수 크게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줄라이 친구 준비됐나요? 준비됐으면 출발!
저거 이제 저 공을 칠 거래. 주황색 공. 점프하는데 맞춰보자. 와.
자, 여러분들 어때요? 재밌게 즐기셨나요? 네, 저도 여러분들.